ເອົາແນວລະ
전부 다 하나씩.
ມີຂອງໃສ່ຫວາ?
이건 뭐야, 또?
ປັງ.
팥 아니야, 팥?
어, 빵, 빵, 빵. 응.
아.
맛있어요.
야, 빵을 이만큼 샀는데 에그타르트 10개에다가 에? 7,000원, 8,000원 밖에 안 하는데요? 싸다 싸. 여기는 라오스 비엔티안의 동독입니다. 오늘은 껌 어머니 뵈러 가요. 가는 길에 어머니 빵 좋아하신 데서 빵 사고 다시 출발.
아니, กิโล 160,000.
이거 똠똠이 이거 틱틱 다이야? 색깔이 걔는 이상한데?
ເອົາ 2 ກິໂລ.
쌈? 3kg면은 다 같이 맛은 보지 않겠나?
ຢ່າງວ່າບໍ່ເອົາ
에? 뭐야? 저거를 여기서 자르네. 네가 자르는 게 아니었어? 어? 짜오 해치 아니었어?
ເຮີ້ຍ ເຮັດບໍ່ໄດ້ ຂ້ອຍນະບໍ່ແມ່ນແມ່ຄ້າ.
야, 이게 여기 있으니까 냄새가 그냥 솔솔 나네, 솔솔 나. 아우. 이게 46만 4천 깁이네요. 3kg. 와, 진짜 딱 이 분위기가 제가 라오스 처음 왔을 때 딱 그 분위기인데 지금 많이 바뀌긴 했네요. 그래, 이런 소도 있었고. 여기가 놀랍게도 비엔티안 시내 중심의 동독입니다. 동독. 나중에 이런 데도 와봐야겠다. 우와, 뭐가 많네 여기도.
뭐가 뭐 잔뜩 있네. 아우, 근데 덥습니다. 확실히 방콕보다 비엔티안이 더워. 아우, 더워 더워. 진짜 딱 그 시내만 벗어나면 길이라 이래가지고 저거 아우 아우 승용차 타고 이런데 막 나오고 그러면 차 그냥 뭐 한 1, 2년 타면 그냥 작살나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 비엔티안 오셔서 뭐 봉궁이를 하나 구입할 예정이다 하시면 무조건 사륜구동 SUV 차고 높은 거 뭐 그런 걸 사시는 게 장기적으로 좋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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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우 아우 오, 미끄러져 미끄러져. 어우, 깽깽. 아우, 저거. 야, 쟤는 보내고 가자. 안 되겠다. 야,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아우.
ตะกี้โอ้ย 오토바이 เจ้าตัวนี้คน
됐거든. 그 뭐 뒤에 앉는다고 다르겠냐? 똑같지. 아우. 그냥 가, 그냥 가. 차 계속 지나가. 이건 뭐 길이 이런 걸 누굴 욕해. 아우 아우. 그래도 여기 지금 뭘 깔긴 까네. 아우. 야, 폭풍이 몰아친다. 폭풍이 몰아쳐. 아, 하나 둘. 예, 이 모래먼지 샤워하고 싶으신 분들은 피리 라오스로 지금 빨리 당장 오세요. 하하. 다 왔다. 껌 어머니 작은 오빠 집입니다. 끼끼 끼끼 끼끼. 아이고, 조그마한 병아리들이 많이 컸네. 응? 많이 컸어. 응? 끼끼 끼끼. 응?
ค่อยโจกี้หน่อไม้
죽순 좀 그만 먹어라. 아우, 징글징글하다 그냥. 징글징글.
승아.
죽순을 그냥 왼수 졌어 그냥. 그지 끼끼? 아, ສະບາຍດີແມ່.
อยากกินอันนี้มัน
그거 그냥 이렇게 숭 하면 빠지는 거 아니야?
안 돼. 홈. 홈, 홈. <laughs> 아, 냄새, 냄새.
어허. 말린 두리안이 있다더라고요. 그걸로 일단 먹어봐야 될 것 같아.
คอยว่า แล้วซื้อ อยู่ ไทยมาทึก
야, 이 냄새 맡고 파울이 장난 아닌데? 또이노이 어디 갔어? 또이노이.
ๆ ตุยหน่อย ตุย
또이노이. 또이노이. <laughs> 또이노이.
นุย
끼끼.
없어요.
또이노이. 또이노이 어디 갔어?
어? 자기.
아, 여기 또 개구리 잔뜩 갖다 놨구나. 왜 여기 뭐가 바뀌었다 했어.
오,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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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옵, 옵, 옵.
새끼 개구리들 잔뜩 있네. 또이노이가 개구리 잡아먹는 거 아니야? 어?
ตุยนุยตุยนุย 뭐 아니.
또이노이가 낀 개구리 하는 거 아니야? 집 나간 또이노이 찾는 중. 또이노이.
มัดจุกขึ้น
또이노이. 또이노이.
นี่นี่นี่
또이노이.
โอ้แพงอ่ะ
แต่ว่าเฮาอาบเฮา
앉아.
คน เริ่มเอ้ย
앉아.
ยูสุ
นี่งอยทางเถิงมันเป็นเถิง
เปิดจากกี้
โอ้ยโอ้ยจอยไปจอย
จอยเองถ้ามันตุ้ยก็จะอ้างมันอีดู
야, 또이노이, 너 왜 이렇게 말랐냐, 얘가?
จอยได้หลายจากกี้ ตอนนั้นโยจนบลอ
응? 왜 이렇게 노이노이야? 에휴, 집 나가면 개고생이지 그냥. 어휴, 조그매진 거 봐라. 가만, 가만 있어 너는. 어? 가만, 가만. 야! 안 돼. 안 돼. 안 돼.
ที่ได้
안 돼.
ส้มกินบ่ได้อันนี้นะเอ้ยมากิน
야, 또이노이 먹게 내비 둬라. 저리가.
เอ้ย
여, 밥 또 먹으러 간다.
โอ้ยกินอีกแล้ว
여, 또 먹으러 간다. 또 먹으러 가.
ตุ้ยนุย
야, 야, 또이노이. 편하게 먹어. <laughs> 그거 먹지 말란다고 안 먹겠냐? 어이구.
여기 เจ้าตัวนี้ทิมทิมทิม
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인데?
แล้วก็
이 구멍부터
어디?
어디?
แล้วก็ แต่ว่า น่าจะ ประมาณนี้
야, 이거 와,
ไว้
야, 여기를 차가 들어올 수 있나?
คิดว่า
여기가 지금 덤 땅이에요. 덤 땅. 덤이 지금
แล้ว ก็พูนโอเค
요렇게네요. 이 나무 뒤편까지 요렇게 한 280평 정도 된다고 했거든요. 이거를, 야, 이거를 그러면 다 뽑아내야 되는데?
คิดว่า
이게, 이야, 이게 가능한 일인가? 여긴 뭐야? 왜 땅이 파져 있어?
ตัวนี้เราก็เอาดินมาถมใส่
아무튼 요렇게네요. 요렇게.
เนี่ย
여기 남의 집이고, 요렇게 해서 저기 또 울타리까지 요렇게네요. 와, 이거 돈 많이 들겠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인가? 후후후후. 일단은 여기다가 집을 지은다고 하면 일단 시작은 나무 풀을 다 제거를 하는 거겠죠? 그게 1번. 그리고 나서 이제 2번은 저희 집에 맞게끔 울타리를 쳐야겠죠? 벽을. 저런 식으로 뭐 여유가 있으면 벽돌로 치면 좋겠지만 뭐 아무튼간. 그리고 3번 이제 이런 땅 파진 데 다 정리를 하고 바닥을 평탄화 작업을 해야겠죠? 그것만 해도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이야, 미쳐버리겠다. 이게 덤이 2년 전에 70만 바트 주고 샀대요. 70만 바트. 70만 바트면 우리나라 돈으로 2,700만 원이 좀 안 돼요. 근데 이제 그 당시 때가 70만 바트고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죠. 이제 여기 들어오는 길을 쭉 봤는데 요런 식으로 이제 단독주택들을 쭉 짓고 있더라고요. 도로도 어느 정도 포장이 좀 돼 있긴 하고, 한숨이 팍팍 나네.
ตัวนี้จะกี่ทิมทิมทิมอันนี้ทิม
그래, 다 팀팀 해야 돼.
อืม
다 팀팀 해야 돼, 다.
ค่ะอืม
이건 뭐야, 또? 아니면 했냐?
อืม 몰라.
이거?
กระ เจี๊ยบ กระเจี๊ยบ
너도 모르는 게 있어? 이거 팀 해도 돼?
네.
이거? 이거 팀 다이?
네. ทิม ทิมทิม
이렇게? 옆에는 또 농장이고. 와, 근데 여기 씨,
좋아해. ตัวนี้ทิมโอเค ปิ้ว
모기 같은 게 감당이 되나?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 벽돌집. 저런 식으로 이제 쭉 하면 좋은데 저게 돈이 만만치가 않을 거라고요.
อืม จะกี่ซื้อได้ ตัง
야, 저게 팽라일라이잖아, 똠똠아.
เจ้าของนี่เจ้าของอันเดียวเส้นเส้น เส้นเส้น
어? 저렇게 하면은 비싸잖아. 팽라일라이잖아.
อืม
야, 커이는 끼리 범이야.
ตั้ง ตัวนี้ของค่อยโอเค เจ้ารถกับทิปเอ
헛소리 하지 마. 에휴, 어떻게, 아무튼 간에 이게 지금 막막한데,
ชินดาดโอเค
일단은, 덤.
네.
이거 이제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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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하는 거, 어?
네.
짜 오빠한테 슉슉 해갖고 타오다인지 물어봐.
네. 음.
그리고 이거 다 팀 하는 거,
이거? 이거 오빠ตัดให้ 오케이.
오빠 헝 타오다인지도 물어봐.
500-600บ่
아, 홍로이난 5억.
อืม แต่ ว่า 지금 몰라요.
5억.
지금
아까 보셨던 그 집인데, 뭐 사실 그렇게까지 2층으로 막 방을 4, 5개씩 만들 필요는 없긴 한데, 아무튼 이거 먼저 팀 하는 거 타오다인지 오빠한테 물어봐.
ค่อยน้องชายน้องชายแล้วก็โอป้าตัดให้
그러니까 타오다인가 물어봐.
บ่มี มีแต่ขี้ลืมขี้ลืมน้ำมัน น้ำมันแล้วก็ค่อยเจ้ามา ค่อยเจ้ามาแล้วก็น้องชายโอป้าโอเคโอป้าตะแนโอเค
뭐 아무튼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어디 뭐. 호호, 이게 내가 진짜 벽돌을 쌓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아무튼 빠이 하자 또.
โอ เคบ่
여기가 위치가 여행자 거리 기준으로 17km, 차로 한 30분 거리거든요. 30분 거리에, 근데 이게 280평 넘을 것 같은데?
แจ็คกี้
한 300 몇십 평 될 것 같은데?
แจ็คกี้มาดาม
<laughs> 기관장네.
นี่ มาดาม มาดาม Understood มาดาม
무슨 마담이야, 마담은. 야, 이게 근데 좀 두렵네요. 뭐 방법이 없습니다.
มัน
그냥 매달 유튜브 수익 들어오는 걸로 깨작깨작 하는 수밖에.
여기. 여기 라고.
네, 제가 뭐 그렇게 지금 돈이 형편이 있는 게 아니라서 하나씩 하나씩 해보죠 뭐. 한 1년이면 안 되겠나? <laughs> 정 안 되면 이렇게 해야지 뭐. 어? 똥똥.
응?
아니 다이버?
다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뭐? <laughs> 뭐 안 돼.
왜 안 돼?
안 돼.
<laughs> 왜 안 돼? 야, 끼법이야. 안 돼, 안 돼.
괜찮아, 돈이 오케이.
<laughs> 뭐 물론 이렇게 성벽을 쌓으면 좋겠지만 이 팽 라일라이잖아.
돈이 안 돼. 안 돼.
아, 이것도 팽 라일라이야?
몰라요.
이거는 법행이야? 닌노이?
เจ้าซื้อตัวนี้มาให้น้องสายก็ให้โอเค น้องสาย
넌 사이는 뭐 끼끼 안 받아가냐? 씨. 다 돈이지.
น้องสายบ่เป็นหยัง
법변양이야. 그러면 안 돼.
แล้วก็ 네.
야, 똠똠아. 1회 1회를 했으면 낍낍을 줘야 되는 거야. 요 집이 이제 5억 깁, 6억 깁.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내부가 오, 여기가 방이 하나가 2층이 있어가지고 이 집이 이거를 다 만들 생각하니까 하나하나가 다 돈이네. <laughs> 이제 방은 요런 식으로 3개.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 하나 덩그러니 있는데 이 정도 집이 약 10만 원이다. 아마 하게 되면 1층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가려고 그랬는데 어머니께서
ฮ้อนมัน อยู่บ่ได้
밥 먹고 가라고. <clears throat>
어머니와 먹어요 먹어요 แล้วก็ไป 먹어요 แล้วก็ไป 안 돼ไป 안 돼 먹어요บอก자기 먹어요 자기 먹어요.
야, 이 파리 이거 하나 먹어볼까?
กำลังสิตัดอยู่ยานเราได้
야, 네가 거기서 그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내가 너한테 고기 준 게 티나잖아. 아이고, 너 고기 준 거 걸리면 똠이 난리 친다고. 어? 적당히 티내야지. 어이구, 업이 뭐야?
หน่อไม้เออหน่อไม้มันหยังวะ
몰라. 계란이나 먹어야겠다. 똠똠 이거 얘네가 뿅 한 거야?
음.
여기서 하는 닭들이 뿅 한 거래. 신선하다. 확실히 고기는 숯불에 굽는 게 맛있어.
대박. 키키 바이바이 키키. 바이 윷. 그만.
그만 그만. 짜이더. 네, 오늘은 똠 땅 한번 둘러봤고요. 오랜만에 어머니도 뵙고 저희는 이제 복귀하겠습니다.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우, 야, 이게 맞는 거냐?
구독, 구독.